Scherzi a parte!
Buongiorno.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탈리아 이상호 가이드입니다. 오늘은 2021년 6월 20일 일요일이네요. 05시 54분이 되겠습니다. 항상 이 시간에 걸어 있으니까 굉장히 시원하고 좋아요. 오늘 또 오전에 부지런히 걷도록 하겠습니다. 한낮 최고 기온은 오늘 35도까지 올라간다고 하거든요. 무사히 빠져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베트랄라고 오늘의 목적지는 수트리라는 곳이 되겠습니다. 한 6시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부지런히 가볼게요. 네, 가시죠.
걸어봅시다. 보스코, 보스코.
네.
숲입니다. 오늘도 숲을 만납니다. 오늘 수트리로 가고 있어요.
네.
어때요?
역시 아침은 생생하네요.
여보, 오늘 신비주의 하세요. 멀리서 보니까 되게 날씬해 작아 보여요. <laughs>
조심, 밑에 조심.
신비주의 우리 남편 지켜주겠어요.
네.
부부 사이도 좋아지고요. 그쵸?
네.
<laughs> 사랑하는 남편.
갑시다.
오늘은 흙을 밟으며 초록색 공기를 마시며 수트리로 갑니다.
네.
역시 자연과 함께 해야 됩니다. 오늘 길 너무 아름답습니다. 진짜 흙길이고 발도 처음에 이 길을 시작했을 때는 할 수 있을까?
편안하고.
내가 미쳤다 미쳤다 하면서 걸었는데요.
네.
지금은 이제 하루가 끝나는 게 너무 아쉬워요.
하루하루가 그죠?
네. 끝나는 게 너무너무 아쉽습니다.
또 새로운 무언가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겠죠?
이걸 하니까 어떤 점이 제일 좋았어요, 선생님?
저는 몸이 건강해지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이어트도 되고요, 그죠?
맨날 집에만 있다가, 그죠? 네.
그러면은 뭐 또 말해보세요. 또 좋은 점.
또 좋은 점? 또 이렇게 뭐 얘기도 많이 하고 여보랑요.
누구랑요?
<laughs> 네.
<laughs> 저하고요?
그 전에
카메라 켜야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노트북 보느라 <laughs> 바빴잖아요, 그죠? 이렇게 걸으면서 얘기도 하고.
그쵸. 우리 이제 부부간에 서로 간에도 많이 알게 되고 참 좋은 것 같아요.
예.
많이 걸으세요. 부부끼리, 사랑하는 부부끼리.
네.
단점은 뭐인 것 같아요? 이렇게 걸어보니까요.
뭐가요?
이게 걸어보니까 나빴던 점은 없었어요.
나빴던 점?
네.
그냥 중간중간에 좀 구간에 개들이 좀 튀어나오는 게 좀, 네.
개는 좀 무섭더라, 진짜. 시골 개들.
사실 그런 거만 아니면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네.
뭐 특별히 큰 뭐 야생동물의 위협이라든지 이런 건 없고, 그냥 집에서 키우는 개들, 시골 개들 갑자기 짖으니까, 그죠?
네. 네. 무서웠어요. 네.
그런 거 말고는 특별히 나쁜 점은 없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오늘도 안전하게 가봅시다.
갑시다.
표시되어 있네요. 중간중간에.
길이 먼저 있고 그 다음에 했겠지.
아.
Scherzi a parte!
아.
Buongiorno.
<laughs> 지금 저는 카프라니카에 왔습니다. 시청. 시청인데 카프라니카 표시 보세요.
오, municipio네요.
카프라니카. Comune di 카프라니카. 너무 예쁘다, 그지? 여기는 카프라니카라는 마을입니다.
강인한 생명력. 우리 카프라니카를 지나서 수트리로 갑니다. 수트리, 수트리. 카프라니카에서 수트리까지 가는 길은 그렇게 막 잘 정비가 되어 있진 않네요. 오늘은 초록초록초록. 뭐야?
아,
여보, 초록하네요, 오늘.
네. 숲속의 요정 같죠?
네, 요정님 같네요.
가시죠.
<laughs> 뭐야. 전부 꽃이네, 꽃밭이네요. 비아 프란치제나 수트리 마을로 갑니다. 와, 멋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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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다. 역시 로마가 가까워질수록 고대로 가는 것 같습니다. 고대로 갑니다. 옛날 옛날로 가고 있습니다.
너무 아름다운 도시지요?
네.
너무 아름답습니다. 선생님, 지금 view 굉장히 멋있어요, 선생님. 어떻게 이런 데 마을이 지어졌을까요?